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 A nine 프로라는 모델을 보여드릴게요. 얼마 전에 갤럭시 에이 나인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우리나라 갤럭시 A 출시와 같은 시점에 중국의 갤럭시 에이 팔 에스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모델이 있었어요. 에이 나인은 쿼드 카메라가 핵심이었다면 에이 팔 에스는 인피니티 O라는 홀 디자인 특징이었습니다. 에이 에잇 에스의 국내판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관이 거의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럼 핵심인 전면부터 자세히 볼까요? 인피니티-O라는 홀 디자인 카메라가 돋보입니다. 곧 출시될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에도 채택될 것이라고 보이는 삼성의 새로운 디자인. 앞부분의 대부분을 화면으로 채택해서 시원한 느낌은 분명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엘시디고 육 점 사 인치 대화면을 탑재하였습니다. 화면은 노트 나인과 비슷한 사이즈입니다만 단말 크기는 더 작아졌습니다. 무게도 노트보다 훨씬 더 가벼워요. 위아래 베젤은 최소화하였지만 양옆 베젤보다는 조금 더 두꺼워 보입니다. 양옆 베젤이 워낙 얇게 나온 것 같아요. 아이폰 X의 베젤보다도 훨씬 얇아요. 왼쪽이 갤럭시 A nine, 오른쪽이 갤럭시 A9 프로입니다. 위아래 베젤이 크게 차이가 나는 거 보일 수가 있고요. 좌우 베젤은 확실히 갤럭시 에이 프로가 조금 더 미세하게 더 얇아 보입니다. 그래서 뭔가 더 깔끔한 느낌은 보입니다. 이번에는 네이버 화면 한번 비교해 볼게요. 갤럭시 A9 프로가 밑에가 조금 더 보이는 영역이 넓어 보이는 게 확인될 수 있죠. 홀 디자인을 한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보시면 카메라 부분이 있고 노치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는 게 보일 수 있는데요. 이걸 켜보면은 더 확실하게 구분이 됩니다. 보시면 요 가운데 카메라 부분이 있고 요게 이제 카메라에도 노치가 생겼어요. 요게 상당히 좀 생각보다는 넓어 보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홀 디자인의 약간 그 완성도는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다른 물방울 디자인 노치나 그런 건 오히려 이보다 더 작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홀 디스플레이 부분은 평소에는 알림바로 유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상단에 알림바로 사용이 되는데 세로 모드로 하면은 이렇게 죽어버리는 공간이 돼버립니다. 이게 전 보고 약간 뭔가 싶었어요. 약간 속은 느낌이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을 활용하려면은 별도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디스플레이 항목에 가셔서 전체 화면 비율로 사용할 앱, 인터넷을 켜보도록 할게요. 저는 다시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요거를 옆으로 보내면은 예, 여기까지 지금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확실히 요게 없는 것보다는 요걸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보여집니다. 대부분의 옵션에서 이거를 켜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유튜브 같은 경우도 기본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이쪽이 죽습니다. 이게 참 요거를 한번 이렇게 열어준다고 하더라도 이쪽 공간이 죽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하려면 아까처럼 디스플레이 가셔서 요 옵션을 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확대를 했을 때 예, 전체 공간이 활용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보면 확실히 화면의 몰입도가 훨씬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기존에 뭐 노트 시리즈에도 없던 정말 넓은 그런 액정의 느낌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물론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노치 대비 가려지는 면적이 훨씬 줄어든 거는 확실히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이랑 비교해 보시면은 이런 느낌이죠. 이만큼만 가려지는데 노치의 경우는 이게 다 가려지는 것을 볼 수 있죠. 후면을 보면 세 개의 카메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에도 촌털방 오아이에스는 없고요. 갤럭시 에이 나인에서 광각 카메라만 하나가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이천사백만 화소 셀피 카메라를 두고 있습니다. 씨피유는 퀄컴 스냅드래곤 칠백십으로 최신 중상급 씨피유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육 기가 램과 백이십팔 기가 저장 용량을 기본으로 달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삼천사백 밀리암페어로 갤럭시 에이 나인보다 오히려 살짝 줄어들었네요. 그런데 에스디카드 확장 공간이 없습니다. 기본 용량인 백이십팔 기가면 충분할 거라 보여서 원가 절감을 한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없는 게 얘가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가 없어요. 이거는 중가형 단말의 컨셉이랑은 잘 맞지 않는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휴대폰을 어른들께 드리면은 이어폰 끼는 데가 없다고 헷갈려 하시게 뻔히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삼성페이가 빠져 있습니다. 국내 간편 결제 시장 확대를 위해서라도 중가폰까지는 삼성페이를 좀 넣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갤럭시 에잇 프로를 살펴보았습니다. 제 총평은요. 첫 번째, 갤럭시 에스 텐의 디자인을 미리 만나보는 새로운 인피니티-O 디스플레이. 두 번째, 동영상 웹서핑 용도로는 충분한 중가형 갤럭시다. 하지만 세 번째, 삼성페이와 삼 점 오 파이 이어폰은 빠지지 말았어야 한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